캡틴 아메리카의 탄생에는 사실 엄청난 떡밥이 숨어 있습니다. 원래 캡틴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던 왜소하고 마른 소년이었지만 슈퍼솔저 혈청을 주입받은 후 특별한 방패를 손에 넣으며 진정한 히어로가 되었죠.
Strong and brave, here to save the American way.
Not all of us can storm a beach or drive a tank, but there's still a way all of us can fight.
하지만 캡틴의 기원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놀랍게도 와칸다와 연결된 정황들이 있다고 하는데, 우선 캡틴의 방패는 희귀 금속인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졌고 이후 와칸다가 지구에서 유일한 비브라늄 보유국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죠. 즉 하워드 스타크가 사용한 비브라늄 역시 결국 와칸다에서 흘러나온 금속이었을 가능성이 높을 텐데, 와칸다가 방패를 직접 만들어준 건 아니지만 캡틴의 상징인 방패는 처음부터 와칸다와 이어져 있는 셈이고, 또 슈퍼솔저 혈청이 부여하는 초인적인 힘과 강한 지구력은 와칸다의 블랙팬서들이 먹는 하트허브가 주는 능력과도 매우 비슷한데, 두 능력이 이렇게 닮아있다는 점 역시 흥미로운 부분이죠. 이 두 가지 사실들을 함께 놓고 보면 와칸다가 아주 비밀리에 캡틴의 탄생과 관여했을지도 모른다는 놀라운 해석도 나옵니다. 당시 와칸다는 비브라늄 자원을 세계와 공유하고 싶었지만 정체가 드러날 경우 일어날 전쟁의 위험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세계를 지킬 히어로를 비밀리에 육성하는 프로젝트를 생각해냈고, 필요한 자원과 지식을 어스킨 박사에게 제공해서 슈퍼솔저 프로젝트가 탄생하며 그 결과 캡틴의 탄생에는 와칸다가 깊게 관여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